아, 좋다.
종목 아닙니까? 근데 뒷모습이 아니야.
아, 왜 웃어요? 사람 진지한데. 아! 안녕하세요. 시아캠핑의 시아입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은 노지를 찾아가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긴장됩니다. <laughs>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이거든요. 근데 막상 이렇게 긴장해서 가면, 도착하면 제가 걱정했던 것만큼의 문제들은 발생하지 않긴 하더라고요. 대부분의 경우에. 쓸데없는 걱정. 나는 겁쟁이니까 난 걱정할 거야. <laughs> 어이구. 와, 도착. <laughs> 와! <laughs> 너무 좋은데? 아, 좋다. 조용한 가운데 텐트를 한번 펴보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지금 눈 때문에 눈이 너무 부셔요. 안경 끼고 해야겠어. 아휴. 눈 부셔. 아, 이제 좀 살 것 같다. 와. 오늘 날씨가 춥다 그랬었는데 하나도 안 추운데요? 바람이 없어서 그런지 되게 따뜻해요. 밤 되면 추워지려나? 아직 낮이라 그런가? 아, 지금이 제일 따뜻할 때인가 보다. 오늘도 내 집 앞, 내 창문 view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제가 저번에 라방할 때도 올해는 노지를 좀 많이 다니고 싶다고 막 파워뱅크 이런 거 알아보고 있는데 너무 어렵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요이치에서 파워뱅크를 새롭게 출시했대요. 근데 감사하게도 저한테 사용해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노지지만 전기 걱정 없이 오늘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파워뱅크는 요이치에서 출시한 MONSTER K2라는 제품이고요. 폭발이나 화재 위험이 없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입니다. 리튬 인산철은 리튬 이온이나 리튬 폴리머보다 열과 충격에 강하고요. 충방전할 수 있는 횟수도 더 길거든요. 그러니까 훨씬 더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배터리인 거죠. 그 전기 자동차에 사용하는 배터리랑 같은 거고요. 얘는 216Ah 600W 제품이에요. 카메라 배터리를 충전을 좀 해줘야 돼요. 캠핑장 가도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이 배터리 충전하는 거. 그냥 여기 바로 꽂을 거라서 DC 파워를 켜줄게요. 꾹 누르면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. 그러면 이쪽에 DC 뭐라 그래야 돼? <laughs> 얘네를 사용할 수 있어요. 들어왔죠? 됐습니다. 충전이 되고 있어요. 아, 좋은데? <laughs> 신난다 또. 이제 슬슬 바람이 부니까 추워져가지고 난로 좀 꺼내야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새 깔때기를 준비해왔죠. 이제 투명 지퍼팩에 보관해서 버리지 않을 거예요. 앞으로는 검은 봉지에 보관하지 않을 것이야. <laughs> 어이구. 아, 이게 너무 작아. 큰 걸로 하나 다시 사야겠다. 작으면 보관하기 좋아서 더 좋을 줄 알았더니. 그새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. 가볍게 산책을 좀 해봐야겠습니다. 재밌다.
Oh, well, you told me from the start that you got a problem with your heart. But these rose-colored
저는 눈이 귀한 남쪽 지방 <laughs> 부산이 고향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눈이 막 쌓여있고 발자국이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막 밟고 이러면 너무 기분 좋아요.
wonders when there's a spark. I thought I'd be the one to make you wanna change your life, make you wanna take a wife.
<laughs> 신나.
Oh, I could be your Joan of Arc.
<laughs> 뽀득뽀득 소리도 너무 좋아요.
It's enough for me if there's a spark.
아이고, 한적하니 좋구만.
Yeah, well, you took me out to dine. Maybe I had too much wine. But I never felt so desired. Boys who squire just keep me tired. I saw you looking at my shoulders.
출출해가지고 밥 해 먹으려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떡국 먹으려고 준비해왔습니다. 새해니까.
하나 뽑고 하나
불었어, 불었어.
보통 국물이 살 끓여서 해야 돼.
약간 짜졌어.
내가 감자는 그런 못 돼.
응, 좋아.
그래서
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역시 요리는 육수빨인가? 제가 한 것 치고 오랜만에 굉장히 맛있습니다. <laughs>
참맛이 때문에 어쩔 수 없나?
이렇게 고기가 안 들어간 계란 푼 떡국을 할머니가 매번 해주셨었거든요. 명절 때마다. 오랜만에 이렇게 먹으니까 담백하고 되게 맛있습니다.
하나 넣고 먹고.
<laughs> <laughs> 뭔가 좀 뿌듯뿌듯한데? 제주도에서 캠핑했었을 때 맨날 편집한다고 막 카페 가서 커피 한 2잔씩 시켜 먹고 막 이랬었는데 기분이 좋네요. 힝. <laughs> 댓글 중에 이런 댓글 있어요. 김광진님이 이 영상 만들기 위해서 몇 분이 움직이나요? 혼자 찍기엔 너무 힘든 것 같아. 이렇게. <laughs> 저는 혼자 찍고 혼자 편집하고 혼자 다 하고 있습니다. 혼자 댓글 달고. <laughs> 앙상블 슈필렛님이 시아님 영상은 은근히 중독성 있네요. 계속 눈팅만 하다가 구독 꼭 누르고 갑니다. 라고 댓글 남겨주셨어요. 구독 감사합니다. 지금 구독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렇게 막 댓글 읽으면서 달아드리다 보니까 갑자기 라이브 방송이 하고 싶어졌는데 <laughs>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? <laughs> 올해는 요리왕으로 금손으로 다시 태어나겠다. <laughs> 다들 인정 못한대. 응 아니야 왜요? <laughs> 똥손 절레절레라고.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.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 안녕. <laughs> 아휴, 라방 잘 마쳤습니다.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밌었어요. <laughs> 아, 저는 이제 약간 출출해져가지고 닭꼬치랑 청하를 먹을 거예요. 종이 호일에 싸왔는데 그냥 이대로 이렇게 구워야 돼. 호일에. 아, 나 성격이 급해졌나 보다. <laughs> 너무 감질나는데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.
이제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짠 먼저 할까요? <laughs> 뿅! 김은 모락모락 납니다. 좋아, 좋아. 맛있다. 오랜만에 꼬치 먹으니까. Good. <laughs> 하나 너무 금방 먹는데? 많이 쌀쌀해졌네. 와, 내일 오전에 <laughs> 그래도 뭐 영하 10도까지 안 내려가는 게 어디야. 내일 오전에 영하 9도네요. <laughs> 뿅! 이건 먹고 진짜 영화 한 편 보고 자야겠어요. 영화를 보든 예능을 보든. 여러분은 어떤 예능 제일 좋아하세요? 저는 요즘은 딱 두 개 챙겨봅니다. 싱어게인이랑 도시어부. <laughs> 아직 낚시에 욕심 못 버렸거든요. <laughs> 하나 더 있어. 뭉쳐야 찬다. 이거의 공통점은 넷플릭스나 티빙에서 다시 볼 수 있다는 점이죠. 둘 다 이용하고 있어요. 혹시 저처럼 몰라서 못 쓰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통신사가 LG U+거든요. <laughs> 캠핑 채널에서 이런 얘기가 나올 말인가 싶긴 한데 <laughs> 네이버 플러스 회원을 <laughs> LG U 플러스 VIP 회원 혜택으로 무료로 이용하니까 거기서 나는 티빙을 볼래요 해서 티빙을 무료로 이용하고 있거든요. 혹시나 모르는 분들 계실까봐 <laughs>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. 저는 싱어게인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<laughs> 티빙을 가입해야 되나, 뭐 좀 싸게 가입하는 방법 없나, 막 이렇게 알아보다가 이걸 알게 됐어요. 좋은 건 같이 해야죠, 그쵸? <laughs> 한 칸 줄었네? 많이 쓴 것 같은.
이게 이렇게 사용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600와트면은 보통 캠핑장 갈 때 600와트 이하로 사용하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써도 600와트 이하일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지금 전기장판도 사용하고 싶고 노트북도 같이 쓰고 싶거든요. 이렇게 돼지코 여러 개 있는 거를 하면 좋은데 제가 그걸 미리 준비해온 건 아니니까 그냥 평상시에 사용하는 <laughs> 리선에 5V로 충전도 되고 이게 지금 두 개나 있거든요. 이걸 한번 꽂아볼게요. 일단 전기장판은 너무 잘 됩니다. 그리고 잠깐 빼놓았던 카메라 배터리 충전하는 것도 꽂아보고. 오, 너무 잘 돼. <laughs> 노트북만 꽂아볼게요. 600와트만 안 넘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600와트 이상의 게 연결이 되면은 저절로 꺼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너무 잘 돼. <laughs> 지금 우리 학교는 1위네. 하지만 도시어부를 보겠어. <laughs> 나의 최애 예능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좋구만. 아우, 전 너무 졸려요. 이제 자야겠어요. 이게 노트북이랑 전기장판이랑 저 배터리 충전하는 것까지 해서 다들 되게 굉장히 잘 돌아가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써도 되는 건지 <laughs> 이게 문어발식 사용이다 해가지고 좀 위험하다 하실지는 제가 문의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아우, 저는 너무 졸려요. 이제 뜨끈뜨끈한 전기장판 안에 있었더니 이만 자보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내일 아침에 봬요.
<laughs> 안녕히 주무셨나요? 저는 매우 잘 자고 잘 일어났습니다. 밤에 기온이 확 떨어져가지고 좀 쌀쌀했었거든요. 텐트가 다 꽁꽁 얼었었는데 또 아침에 해 뜨고 나니까 지금 막 물 뚝뚝 흘리면서 막 녹아내리고 있어요, 텐트가. 바람은 이렇게 불었다 안 불었다 반복해가지고 조용했었는데 지금 또 갑자기 잠깐 바람이 부네요. 저는 눈 뜨자마자 출출해가지고 <laughs> 원래는 다른 걸 아침으로 준비해왔는데 갑자기 라면이 너무 땡겨요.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요. 진라면이 너무 땡겼어요. 너무 맛있겠다. 맛있다. 하루 자고 다시 봐도 <laughs> 너무 예쁩니다, 풍경이. <laughs> 그래도 아쉽지만 이제 슬슬 정리를 해야겠어요. 근데 이게 어젯밤에 텐트가 막 엄청 다 꽝꽝 얼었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등유난로를 그 얼어있던 데 근처에다가 뒀는데도 100% 완벽하게 녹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얼음이 그냥 덩어리째.
야, 이쪽에 창문을 열어놓고 자서 그런가? 여기가 유독 심하네. 제가 항상 잘 때 이렇게 머리맡에 여기 창문 무조건 다 풀로 열어놓고 자거든요. 환기한다고. 그래서 그랬나 봐요. 이쪽이 결로가 진짜 심하네요. 바닥에 내려놓고 가야지. 오케이, 됐어. 저는 정리를 다 마쳤고요. 제가 만든 쓰레기도 고이고이 잘 챙겨갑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또 봬요. 안녕.